오, 너무 조용하다. 안녕하세요. 공감천안 최해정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바로 명동거리인데요. 예전에는 굉장히 활기를 띠었는데 하나둘 떠나가고 이렇게 쓸쓸한 거리로 변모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곳에 이 원도심에 활기를 불어넣어줄 아주 열정적인 공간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천안시 동남구 대흥동. 세월의 때가 묻은 오래된 골목. 이곳은 천안 시민들의 추억이 쌓인 길이자 책이 들어오는 길이기도 합니다. 어린 시절 손때 묻은 책을 돌려본 추억을 가진 사람들에게, 원도심 골목에 저마다의 기억이 서려 있는 사람들에게, 나른한 오후를 책과 함께 편안히 쉬고 싶은 사람들에게 허송세월은 언제나 불을 켜고 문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도심 골목에 책방이 있으리라고 상상을 못했거든요. 어떻게 이 자리에 책방을 만들게 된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는 서울의 골목에 살았거든요. 근데 천안으로 이사 오면서 다 아파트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천안에는 골목이 없을까? 좀 찾아보다가 이 동네를 와보니까 옛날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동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좋고 조용하기도 해서 이 동네에 왔어요.
이곳에는요, 이렇게 작가님들이 개인적으로 출판한 책들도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오, 특별한 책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공간이 굉장히 편안한 게 책도 있고 차도 마실 수 있는 정말 특별한 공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공간에서 또 색다른 또 기획도 준비하고 있다면서요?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싶은 것들을 하는 모임을 계속 했었거든요. 한 2, 3년 동안. 그래서 마켓도 열고 이제 독립출판물들이 요새 많아요. 그래서 책 모임, 영화 모임 이렇게 소소한 공간에서 다 다양하게 할 것 같아요.
책방 허송세월만의 특징. 막상 원도심에 나왔는데 갈 곳이 없을 때. 이곳에선 주위 눈치 볼 필요 없이 마음껏 웃어도 됩니다.
따뜻한 차와 함께 책도 볼 수 있는 공간.
책방 허송세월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